안녕하세요. 라이브커머스쇼 호스트 신유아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두 개의 제품인데요. 바로 비닷데이와 비닷나이트 이 두 개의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이 식품은요, 일단 여성생활연구소 비닷에서 나온 건강기능식품인데요. 우리 사람이 낮과 밤의 활동량이 다르죠. 낮에는 열심히 활동을 해야 되는 거고 밤 늦게는 숙면을 취해야 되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건강기능식품도 따로 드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것입니다. 그래서 비닷데이와 비닷나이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먼저 제 앞에 있는 요 녹색의 큰 제품, 요게 바로 비닷데이고요. 약간의 작은 사이즈 요 제품이 비닷나이트입니다. 그럼 무엇이 어떻게 다른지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이 비닷데이는요, 여러분 금액 차이가 조금 있어요. 36,000원이고요. 비닷나이트는 39,000원입니다. 이게 들어가 있는 캡슐의 수도 조금씩 다른데요. 비닷데이는 84정, 비닷나이트는 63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비닷데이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4캡슐, 그리고 비닷나이트는 하루에 3캡슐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럼 이름도 다른데 도대체 어떤 성분이 조금씩 다른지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비닷데이는 녹차 추출물, 비타민 D, 철, K, 비타민 K, 비타민 E, 감마리놀렌산 요런 성분들이 주를 이루고 있고요. 또 나머지 그 비닷나이트는요, HCA, 히알루론산, 엘테아닌, 비오틴, 비타민 C, 셀렌 이렇게 다르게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자, 하나씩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하실 때 늘 신경 쓰고 고민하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바로 식약처 인증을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 이 차이입니다. 우리가 믿고 먹을 수 있어야지 믿지 못하고 먹잖아요. 효과도 떨어집니다. 식약처 인증이 되었고요. 저희 비닷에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못 믿으시겠다 한다면은 홈페이지 비닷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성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너무나 중요한 성분인데 이 성분도 저희가 꼼꼼하게 따져서 준비를 했습니다. 또 제조사가 너무나 중요해요. 제조원은요, 코스맥스 바이오라고 해서 오랜 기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건강기능식품을 위주로 만드는 그런 곳인데요. 믿으셔도 됩니다. 일단 이 비닷데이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첫 번째 이 비타민 D가 들어가 있죠. 이것은 햇볕에서 우리가 흡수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 음식으로 따지자면은 말린 것들, 말린 과일이라던가 말린 나물, 과일보다는 나물이 맞겠네요. 여기에서 비타민 D를 흡수시켜서 몸으로 저장이 되는데, 우리가 바쁜 현대인들이 어때요? 정신없죠. 회사 가고 집에 와서 잠자기도 바쁜데, 아, 나 비타민 D 빨리 말려가지고 먹어야지. 나 오늘 하루 몇 분 동안 몇 시간 동안 매일매일 비타민 D 햇볕에서 쐬야지. 그러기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비닷데이 드시면은요, 비닷 나이트고요. 이 비닷데이 드시면은 그 권장량에 해당되는 부분이 좀 들어있기 때문에 흡수를 시킬 수가 있다. 또 이 비타민 D 수치를 혹시 여러분들 검사를 해보셨나요? 저는 비타민 D 수치를 검사를 해봤어요. 근데 조금 낮더라고요. 우리가 몸에 비타민 C, D, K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우리 병원에 가면은 비타민 D가 부족하니까 D 주사를 조금 맞으세요 라고 하는 이야기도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비타민을 이제 섭취하기 힘들거나 귀찮을 때는 병원에 가서 비타민 D 주사를 맞아본 적도 있거든요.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이 비타민 D가 내 몸의 어떤 그 성분 자체가 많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는 확연히 차이가 다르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 시간에 이 비닷데이에 무엇이 들어있다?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믿고서 드셔보세요.